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원으로부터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앞에는 이제 우리가 자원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어떤 세계에 대한 정보에 대한 이야기를 저만의 생각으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자원으로부터 벌어질 수 있는 일들, 그리고 지금까지 벌어진 일과 앞으로 벌어질 일 중에 우리가 흥미로운 건 뭐가 있을까를 상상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원의 속성 중에 이제 가장 특징이라고 할까요? 당연한 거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실체를 가진 자원들은 그게 뭐 식재료라고 봐도 무한정 일어날 순 없죠. 그나마 이제 생산이 가능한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광석, 광물, 뭐 석유 같은 화석연료 이런 것들은 그 양이 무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원을 필요로 하는 국가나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필요한 자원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근데 우리가 인류가 존재하고 지금까지 필요했던 자원이 완전 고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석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버리는 검은물이었다가 이제 필요해진 경우기도 하고요. 뭐 니켈, 리튬, 뭐 다양한 어떤 최근 기술들에 쓰이는 것들은 뭐 진짜 예전에 쓰였더라도 그 양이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더 많이 필요해지는 것도 있죠. 반대로 예전에는 썼지만 지금은 그다지 많이 쓰지 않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자원은 그 필요한 양이 계속해서 유동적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인구가 늘어서 자원이 필요한 양이 늘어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국가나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필요한 것들을 최대한 빨리 파악하고 확보하기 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그 가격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 상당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건데요. 그것만큼 이 한정된 자원을 얻기 위한 전쟁은 유동적으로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기업이나 국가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무 변동이 많으면 고생하기 때문에 이 변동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뭐 최대한 빨리 예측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애초에 다른 방법을 고민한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자원을 사용하는 효율을 강화하든지 또는 자원을 얻는 공급처 자체를 늘리는 겁니다. 우선 이 효율 강화라는 거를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자원을 사용하는데 비효율적이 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리적으로 그 광물로 치면 광물을 캐거나 석유로 치면 그것도 역시 시추죠. 구멍을 뚫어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데 그 얻는 과정에 기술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진짜로 너무 깊숙이 있어서 솔직히 그걸 얻기 위한 비용 대비해서 수지타산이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있지만 있는 양에 비해서는 차라리 안 얻는 게 나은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기술을 발전시키거나 아니면 이 비용 자체를 낮춰서 수지타산이 맞아서 못 얻던 걸 얻어도 괜찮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꼭 캐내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물류, 즉 이동의 편의성을 높이는 거죠. 순간이동 같은 건 아니더라도 이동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실체가 있어서 비용을 낮추게 되면 그 자원을 다뤄서 어떤 상품을 만드는 데까지의 비용이 줄기 때문에 그 자원을 사용하는 비용을 훨씬 효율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국가나 기업이나 당연히 이것들을 고민을 하겠죠. 이 물류에는 이제 그 선박이나 이런 것들도 들어가겠지만 당연히 그것들을 관리하는 인력비도 인건비도 포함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가 이거고요. 두 번째가 바로 얻어낸 자원 자체의 소모죠. 소모율을 줄이는 거죠. 만약에 자원을 뭐 100만큼 얻었는데 만들다 보면 10 정도는 버려지게 된다. 그러니까 뭐 깎아내거나 이래서 뭐 가루로 날아가 버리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금 같은 경우에는 그 금을로 뭘 만드는 곳에서는 다 뭘 만들고 나면은 바닥에 있는 가루까지 싹싹싹 모아서 다시 활용해서 만드는 게 기본입니다. 왜냐면은 그 날아가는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들어간 자원 대비, 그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자원 대비 버려지는 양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두 가지가 바로 효율을 강화하는 방법이죠. 자원을 얻은 걸 어떻게 효율을 강화시킬 거냐인데 다시 되짚어 볼게요. 이제 얻는 과정 자체에 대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게 바로 이 첫 번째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는 굉장히 복잡하죠. 어떤 자원이냐에 따라서 얻는 방법을 업그레이드하는 거는 여기서 다루기에는 정말 무궁무진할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이 뭐냐면 바로 들어가는 이 자원의 이동 경로, 자원이 제 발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캔에서 그거를 상품 제작하고 이동시키는 데까지 드는 그 물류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 이 물류 시스템에는 수많은 설비와 선박은 물론이고 인력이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면 뭐 어떤 자원을 100만큼 캤는데 이 100을 옮기는데 땅에서 육로에서 해로로, 다시 해로에서 육로로, 그리고 그 육로를 통해서는 최종 공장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겠죠. 근데 재밌는 거는 이거를 보통 한 사람이 관리하진 않아요. 회사라는 곳에서 보면, 국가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서 차량으로 이동할 때는 이 차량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있고 차 운전하는 사람 따로 있고요. 해로에서는 이 해운 또 관리하는 선박 관리하는 사람 따로 있고 그 선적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는 그 배의 관리인 따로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데 이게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서류를 계속 주고받겠죠. 선적 됐습니다. 얼마 됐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그럼 확인됐으니까 출발합니다. 이것들을 각 과정에서 모두 해야 됩니다. 정말 어쩔 수 없죠. 이거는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업무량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과정을 전산화시켜서 관리함으로써 이 중간에 오가는 서류 과정과 확인 체크 과정들을 전부 자동화시키고 들어가는 인력의 인건비 자체도 줄이는 방식으로 비용을 효율화시키는 게 바로 이 물류의 전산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최근에 언급되는 게 바로 블록체인이죠. 이제 블록체인이 뭔지나 이런 것들을 설명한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런 서류, 오가는 서류나 이런 것들의 확인 절차가 최종 확인 한 번만 해주면 결국에는 중간 위변조가 불가능하게 만드는 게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전산화를 통해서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과 서류가 들어가는 전 과정을 조금이나마 더 비용 효율화시키는 게 바로 이 블록체인이 물류에 개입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자원을 캔 곳에서부터 사용하는 사용처까지 보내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 자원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보다 많은 자원을 값싸게 생각할 수 있게 되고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자원을 얻는 과정을 효율화시킴으로써 그 자원 가격을 낮춰서 보다 많은 곳에 싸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생각을 해볼 만 하고요. 머스크사나 이런 데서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비용을 효율화한다라는 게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꼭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고.